오후 여섯 시 간호사들이 모두 퇴근하고 병원 셔터가 내려가는 순간 제 진짜 일과가 시작됩니다. 서울에 처자식이 있는 원장님은 주말 부부입니다. 평일에는 이 지방 도시 병원 근처 오피스텔에서 혼자 지내죠. 저는 이혼하고 혼자 된 지 삼 년 차인 사십 대 초반 돌싱입니다. 처음엔 그저 원장님이 안쓰러워 챙겨드린 거였습니다. 그런데 어느 비 오는 날 저녁 원장실에서 단둘이 배달 음식을 시켜 먹던 그날 젠틀하기만 하던 원장님의 눈빛이 달라지더군요. 우리는 그렇게 원장실과 그분의 숙소를 오가며 평일 부부처럼 지냈습니다. 남들 눈을 피해 즐기는 짜릿한 연애, 그리고 원장님이 사주는 명품 가방과 용돈. 부족할 게 없었죠. 그런데 사람 욕심이라는 게 참 간사합니다. 금요일 오후마다 서울로 올라가는 원장님의 뒷모습을 보는데 속에서 천불이 나는 겁니다. 평일 내내 내조한 건 난데 주말의 달콤함은 서울에 있는 사모님이 누린다는 게 억울해서 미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습니다. 이 남자를 이번 주말에는 서울로 보내지 않기로요. 아니, 아예 그 집으로 못 돌아가게 만들 작정입니다. 제가 원장님 재킷 주머니 속에 뭘 넣어뒀는지 아세요? 뒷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아래 재생 버튼을 눌러 확인하세요.